제가 자다가 이런 택배를 받았거든요. 일단 뜯어볼게요. 음, 제가 조혈모세포를 신청을 해놨었는데 그거에 관련된 책들이랑 이런 칫솔 치약 세트가 왔네요. 좀 귀엽다. 뭐지? 오, 오 귀여워. 나름 치약도 이렇게. 이와중 페리오. <laughs> 뭐가 많이 왔네요. 맨 뒷장에가 음, 조혈모세포 하겠다고 이런 카드류도 왔어요. 신기하네요. 하고 난 다음에 이런 스티커도 붙이고. 음, 많네요. 음, 이런 것도 있고. 이런 거는 한번 카메라 끄고 한번 찬찬히 읽어봐야겠어요. 그냥 이런 택배가 왔다고 신기해서 저 시킨 게 없었는데 택배 와가지고 놀랬거든요. 그냥 그렇다고요. 안녕.